한샘키즈 옷장입니다. 애기 옷이랑 애기 물건들이 들어있어요. 원래는 제가 여기 위에도 바구니 있는 걸로 이렇게 2단으로 되어 있는 바구니가 여기에도 있는 걸로 주문을 한 줄 알았는데 제가 주문 실수로 여기에는 따로 바구니 없는 걸로 주문이 됐어요. 여기 위에는 이렇게 가방이랑 수유 쿠션, 아기 비데, 물티슈, <clears throat> 점점 아기 있게 늘어나고 있어요. 여기는 옷이랑 양말. 모자. 너무 귀여워. 모자, 베개, 바디슈트 그런 게 들어있고, 여기는 가제 손수건. Oh my god. 이거는 모빌이에요. 애기 이불이랑 들어있고, <laughs> 이거는 애착 인형이랑 장난감.
임산부용 내복 3벌 준비했어요. 이거는 나시, 임산부용 나시입니다. 그리고 속옷, 양말, 용품, 티슈, 그리고 각티슈가 없어서 이런 돌돌이 휴지로 준비했어요. 구부러지는 빨대 준비했습니다. 이거는 많이 사용할지 모르겠는데 모유 저장팩인데요. 이것도 준비했어요. 복대, 그리고 머리끈이랑 핀 준비했습니다. 그리고 텀블러, 실내화, 압박 스타킹이랑 손목 보호대. 이거는 병원에서 구입을 했고요. 일반 인터넷보다는 더 저렴하게 샀어요. 그리고 튼살 크림, 충전기 같은 경우도 많이 챙기시기도 하는데 저는 일단 사용 방법도 잘 모르고, 그리고 조리원 들어가면은 거기서 이제 구매가 가능하다고 해서 일단 준비는 안 했어요. 아휴, 짐을 싸보니까 짐이 그래도 굉장히 많이 나오네요.
그리고 저 같은 경우는 이제 병원이랑 집이 뭐 걸어가도 10분 거리라서 만약에 급하게 필요한 물건이 있다고 하면은 남편 시켜서 이제 가져다 달라고 해도 돼가지고 일단 요 정도만 챙길 거고, 지금 아기가 생각보다 이제 좀 큰 편이라서 다음 주 병원에 가게 되면은 상담 후에 또 분만을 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생각보다 일찍 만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정말 임신이라는 건 예측을 할 수가 없는 것 같아요.
건강하게 만나자, 개똥아. 태어나면 이쁜 이름으로 지어줄게. 안녕, 사랑해.